진짜 겁나 빠르게 가볼까요? 신나게 놀아볼까요?
겁나 빠르게.
라인으로.
오케이. 오케이.
<laughs>
지금 이제 라인 안 해갖고 아, 라인 하겠어 이 생각 하고 있을 걸 말이에요.
<laughs>
언제나처럼 치명적인 한 발.
아 좋아. 라인 좋아, 라인 좋아.
걸리적거리지만 마.
손풀기 손풀기.
아무리 두터운 갑주라도 정확한 한 방에 막아낼 순 없어.
뭔 소리야 이게?
혼자 왔어요?
아 혼자 왔습니다. 같이 하실래요?
저랑 둘이 되실래요?
합석하실래요?
이쪽이 5, 4, 3.
<laughs> 1층으로 갈까요? 2층으로 갈까요? 메이 있을 것 같기도 해서.
2층으로 뛸까요? 2층으로 갑시다.
2층으로?
2층.
2층 먹읍시다 이거.
Go let's go let's go.
음파. 저희 왔어요.
프리. 나! Nice.
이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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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속! 딜 딜 딜 딜. <laughs> 나이스.
Nice.
슈퍼.
Heal 좀 바꿔 갈게요.
힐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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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힐하고. 우리 위도 살려야 돼. 위도님 힐 좀 먹을 수 있나?
아나 heal ban.
아니 내가 힐을 줄게.
프리 무리했다. 거점 먹으러 뺄 때 한번 밀죠 이거?
아니야, 피관리, 피관리, 피관리.
오케이 오케이. 어우 떨었다. 안돼! 야 미안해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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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이렇게
계단에서 미끄러져 버린. 디바 있는데 약간 라인 해야겠다. 한번 해볼게요.
이 벌레들에게 예절을 가르쳐줘야겠네.
아씨. <laughs>
약간 정면 갈까요? 메인 없는데?
그럴까요? 일단 밀어놨어요. 힐러들 밀어놨어.
오케이 let's go let's go. 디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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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도한테 가요.
아씨.
할만한데?
할만해, 할만해.
일이 재밌게 돌아가네.
Wow. 네 GG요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나이스 팀. 트레게티.
영웅, 모두의 길을 밝혀줘.
나이스 팀.
아무도 내게서 숨지.
<laughs>
아. 와. Nice.
아 너무 잘해. 너무 잘해. 너무 잘해. 너무 잘해. 우리 팀.
역시 라인은 루시랑 같이 해야 돼요.
최고의 플레이.
아 뭐야.